친한 사이라고 해도 말을 잘못하는 것에 따라서 관계가 틀어지기도 하죠. 내 마음이 전해지지 않고 어느 순간 말을 하다 보면 싸우고 있고, 내가 처음에는 분명히 무언가를 얘기를 해서 상대를 설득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상대를 이기려고만 하고 있고, 특히나 이거는 친한 사이에서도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 엄마는 왜 내 말을 듣지 못하지? 아, 왜 아빠는 나한테 시키려고만 하지? 아, 내 여자친구는 왜 나랑 이렇게 싸움기만 할까? 왜 나를 구속하려고만 할까? 왜 서로가 대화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화술강좌 강의를 맡고 있는 LBC 방송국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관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소를 해드리려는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드리는 강의는 교류 분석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강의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건 우리 안에 있는 자아 상태예요. 자아 상태라고 하면 어렵잖아요. 그냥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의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언젠가부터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른이 되면서 느끼게 되는데, 내가 정말 어른스럽게 행동할 때도 있고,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려 들 때도 있고, 내가 누군가한테 칭얼대고 싶을 때도 있어요. 어릴 때는 내가 어떠한 생각으로 이런 말을 한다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어른이 된 순간부터는 어른이다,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려는 윗사람이다, 혹은 아랫사람이다, 이런 것들이 구분해서 말을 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실은 세 가지예요. 하나는 누군가를 가르치려는 마음, 하나는 누군가와 동등하게 어른으로서, 상대와 어른으로서 객관적인 자세, 합리적인 자세로 말을 하는 것. 그 다음으로는 약간 아래에서 상대를 올려다보는, 상대를 뭐 높이 평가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 내가 아이로서 약간 칭얼대는 듯한, 아니면 뭐 자유분방하게 행동한다거나. 실은 우리는 이런 세 가지 자아의 위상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가르치려 한다라고 제가 이제 뭉뚱그려서 얘기를 했지만 이것은 실은 부모의 마음이라고 표현을 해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의 위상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오늘의 강의를 따라오셔야, 아, 말을 저렇게 하면 상대를 와 대화에서 내가 주도할 수 있구나라는 힌트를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위쪽에 있는 부모의 마음이 있습니다. 위쪽에는 parents라고 하겠죠. 근데 부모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죠. 실은 마음도 그렇습니다. 부모의 상태에서는 아버지와 같은 상태가 있고 어머니와 같은 상태가 있어요. 이제 약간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모든 아버지들이 다 그렇진 않지만 아버지와 같은 마음은 어떻습니까? 법규를 어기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민감하고 그것을 가르치려고 하시죠. 그게 이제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머니의 마음은 어떻죠? 뭔가 감싸주고 싶고 이 사람이 상처받지 않았을까 걱정하고, 이미지적으로 이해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부모가 위에 쪽에 있으면 가운데는 어른이 있겠죠. 그 밑에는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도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자유롭고 뛰어놀고 싶어하는 아이가 있고, 하나는 부모의 말을 따르고 싶고 윗사람의 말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아이가 있겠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총 5가지입니다. 3가지 위상에서 부모는 위상 2가지, 그리고 어른 1가지, 아이가 2가지, 총 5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5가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는 이 5가지가 항상 존재합니다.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어느 하나가 아예 없을 수는 없지만, 그런데 이런 자아 상태가 쉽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더 쉽게 나타나는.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친구랑 밥을 먹으러 가다가 친구가 말을 했습니다. 아, 나 배고파. 근데 분명히 한 2시간 전에 식사를 했단 말이죠. 근데 그 당시에 이 친구가 밥을 약간 깨작깨작 거렸어요. 많이 먹지 않았어요. 그런데 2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길을 가다가 배고프다고 하니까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라면 뭐라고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아, 그러게 아까 식사 시간에 많이 먹지 그랬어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거는 아까 방금 말한 5가지 위상 중에서 어디에 포함될까요? 아버지의 마음이겠죠. 아, 뭔가 이 사람이 지켜야 될 걸 지키지 않은 것에 있어서 확실히 말을 해주는 것. 어머니의 마음이라면 뭐라고 말할까요? 아, 배고파? 아까 좀 많이 먹지 그랬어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배고파? 뭐 좀 먹을까? 라고 상대한테 그러면 지금 간단히라도 먹을래? 라고 이제 말을 하겠죠. 상대의 입장을 걱정해주고. 합리적인 어른이라면 뭐라고 말을 할까요? 지금 다른 사람들은 식사할 때가 안 됐으니까 일단 간단하게 초코바 같은 거라도 먹으면서 같이 가자. 간단한 거 간식이라도 먹고, 지금 식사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그 정도 버틸 정도의 간식만 먹고 또 가던 길을 가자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다른 합리적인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러면 아이도 두 가지가 있었어요. 자유로운 아이. 자유로운 아이는 실은 자유롭기 때문에 뭐라고 말한다라고 정의하기가 어렵지만 뭐 약간 엉뚱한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아, 배고파? 아, 난 어저께 뷔페 먹었었던 게 생각나는데 나도 그 생각하니까 좀 배고프네? 실은 배고프지 않아도 배고프다는 말을 듣고 뭔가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순종적인 아이는 뭐라고 할까요? 그래, 어떻게 하고 싶어? 라고 말을 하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서 가장 먼저 떠올린 단어가 있을 거예요. 떠오른 문장이 있을 거예요. 그 문장이 실은 여러분들이 가장 강한 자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몇 가지 예시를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어디에 가장 자주 등장하는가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자아 상태를 평가를 할 수도 있겠죠. 이런 자아 상태가 궁금하시면 이제 마음을 훔치는 대화법 제 실전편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어쨌건 5가지의 자아 상태가 있습니다. 그 5가지 자아 상태 중에 내가 강하게 드러나는 자아 상태가 있어요. 그렇다고 이게 나의 모든 것이냐, 나의 정체성이냐, 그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제 부장님이 말을 했어요. 야, 이거 보고서 이거 해오라니까 왜 안 해왔어? 야, 보고서 이거 빨리빨리 하라는데 왜 안 해? 이건 이제 아버지의 마음이겠죠. 아버지의 자아 상태겠죠. 이제 critical parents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냥 아버지라고 떠올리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쉽잖아요. 야, 이거 보고서 빨리 하라는데 왜 안 했어? 근데 이제 부하직원 입장에서는 이제 그게 비합리적인 거죠. 실은 그 보고서는 이번 주까지는 기한을 줬던 거거든요. 근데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와가지고 왜 안 했냐고 이렇게 하니까 금요일날 제출을 하려고 한 생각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이 부하직원 입장에서는 합리적인 얘기를 해야 되니까 부장님이 금요일까지 제출을 하라고 해서 저는 지금 작업 중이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이제 어른의 대화를 하는 거겠죠. 중간 단계. 이게 부모 위에서는 이제 아버지로 이렇게 내릴 깔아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어른으로 얘기를 해요. 그럼 이제 부장님은 더 화가 나겠죠. 아니, 하라, 일 빨리 하라고 그랬으면 그래도 빨리 해야지 그거를. 그러면서 또 싸움이 나는 거예요. 더 혼나죠. 실은 여기서 사람들은 그 비합리적인 얘기를 한 부장님이 잘못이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물론 그게 저도 잘못이라는 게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부장님을 바꿀 수 없다면 그 대화 상황을 주도해서 부장님에게 내 뜻을 제대로 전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릴 강의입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부모 입장에서 얘기를 할 때 누구한테 얘기를 합니까? 부모가 이야기를 한다는 건 아이가 있기 때문에 부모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가 있기 때문에 부모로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부모가 부모한테 얘기를 하면 그냥 어른 간의 대화예요. 아이가 있기 때문에 부모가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아이도 부모가 있기 때문에 아이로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맨 위에 parents가 있어요. 그리고 어른이 있고 아이가 있을 때 어른은 어른끼리 대화를 해요. 부모는 아이한테 이야기를 내려가겠죠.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 이야기를 할 때 아이가 있어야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우리가 이미지를 떠올려 봅시다. 위에 부모가 있어요. 가운데 어른이 있겠죠. 그 밑에 아이가 있어요. 부모 입장에서 얘기를 할 때는 대화 시작이 부모에서 시작해서 아이로 흘러갑니다. 대각선이 내려와요. 대각선이 생기죠. 선이 내려와서. 아이 입장에서 얘기를 할 때는 선이 올라가요. 부모를 향해서 말을 하는 거니까. 그러면 내가 말을 듣는 입장에서 이 사람이 부모 입장에서 얘기를 했는데 내가 아이 입장에서 말을 안 해주고 내가 부모 입장에서 다시 이야기를 하면 나한테 온 화살표가 이 끝에 꼭지점이 도착점을 잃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은 분명히 아이를 향해서 말을 했는데 아이는 대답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가 얘기를 하죠. 그러면 내가 건넨 말은 이 사람이 제대로 듣지 않는다라는 우리가 무의식적인 생각이 생겨요.
즉, 내가 부모로서 말을 했는데 이 사람은 그 말에 대꾸를 하지 않고 다른 이야기를 한다고 느끼는 거죠. 실은 더 옳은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무의식 속에는 내 말이 무시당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무시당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관계에 있어서 큰 타격을 주거든요. 우리가 이제 배고프다라고 하잖아요. 배고픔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건데, 배고픔을 이겨내는 것이, 배고프면 우리가 살기가 힘들잖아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잖아요. 감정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감정적으로도 배고프게 되면 이 사람이 옳지 못한 상태의 정신 상태로 점점 더 변질되어 가요. 그것을 이제 우리가 감정적 스트로크가 필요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어쨌건 감정적인 배고픔을 채워줘야 된다는 거죠. 아이들이 관심받기 위해서 나쁜 짓을 하는 것도 실은 그거와 비슷한 그 행위입니다. 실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해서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으면 그건 일종의 무플이에요. 여러분들도 SNS나 아니면 어딘가에 댓글을 달았을 때 아무 관심도 없으면 좀 그렇잖아요. 무플보단 악플이 낫잖아요. 차라리 악플이라도 와서 상처를 받더라도 거기다 또 대꾸도 하고 이러면서 무플보단 악플이 나은 것처럼 누군가한테 관심을 받고, 그리고 관심을 받는다는 건 내 행위에 대해서 어떠한 리액션이 온다는 것. 그래서 그 리액션을 받기 위해서 나쁜 짓이라도 하게 되는 게 실은 아이들이 삐뚤어져가는 일종의 프로세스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이제 감정적 배고픔. 즉 상대가 나한테 건넨 말에 대해서 내가 아무런 리액션이 없다라는 건 그 상대에게 먹을 걸 주지 않는 거예요. 내가 리액션을 해주지 않는 거랑 똑같아요. 리액션을 해주지 않고, 물론 이게 리액션과는 좀 다른 문제죠. 실은 상대의 말이 접수가 되지 않았다라는 표현이니까. 그렇게 상대의 말을 흐트러버리고 내가 무언가 다른 위치에서 이 상대한테 말을 건넨다. 그러면 그 상대 입장에서는 그 말이 곧이곧대로 들릴까요? 그렇지 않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요령이, 상대가 말이 내려왔으면 나는 한번 그 위치에서 그 말을 들었음을 확인해 줘야 됩니다. 상대가 부모 입장에서 나에게 얘기를 내리꽂았으면 나는 아이 입장에서 상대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른의 위치에서 다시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거죠. 이것이 상대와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대화를 주도하는 방법입니다. 이 강의를 처음에 하면 사람들은 이런 의문을 가져요. 아니, 왜 내가 그 상대한테 이렇게 맞춰줘야 됩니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상대한테 맞춰주고 싶지 않으면 관계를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관계를 생각하지 않는 건 실은 대화가 아닌 거죠. 대화는 상대에게 내 말을 전달하고 상대의 생각을 이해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 말에 따라서 상대를 설득하고 상대를 움직이게 만드는 데 목적이 있는 거겠죠. 근데 상대한테 맞춰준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실은 이게 맞춰주는 게 아니거든요. 상대를 내 뜻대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내 말을 상대가 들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단지 상대한테 맞춰준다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끌려가기 쉬운 사람인 거죠.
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실컷 하고 그리고 상대 말은 듣지 않고 아, 해소됐다 하고 집에 가면 그게 이제 소위 꼰대라고 불리거나 아니면 가장 영업하기 쉬운 상대죠. 피곤하지만 영업하기 쉬운 상대죠. 왜냐면 그 말만 들어주면 그 사람을 해소시킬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나는 상대한테 안 맞춰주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할 거야. 보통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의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간 말하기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쉬운 상대고 만만한 대상이 됩니다. 아니면 아무런 목적이 없는 사람들은 서서히 멀어지겠죠. 왜냐면 말이 피곤하니까. 내 말을 해봤자 상대는 듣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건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상황을 주도하기 위한 밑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 강의를 계속 듣다 보면 설득을 하는 요령이라거나 아니면 상대의 생각을 읽는 방법 이런 것들을 계속 배우실 텐데요. 오늘은 일단 상대에게 내 말을, 어른으로서의 내 말을 전달하는 방법, 가장 기초적인 프로세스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이론은 에릭 번이라는 심리학자의 게임 이론에 나온 내용을 가지고 기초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가 부모 입장에서 얘기를 했으면 나는 아이 입장에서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어른으로 가는 것. 그 말에 대꾸를 하고 그 다음에 어른으로서 말을 하는 거죠. 그럼 아까 부장님 얘기로 돌아가 보자고요. 아, 그거 왜 안 했어? 그때까지 하라고 그랬는데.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급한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게 내일까지는 가능할 것 같네요. 그리고 찬우도 마침 부장님이 주말까지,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 하라고 하셔서 제가 굉장히 서둘러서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실은 그 중간에 제가 아까 처음에 싸움이 일어난 그 부장님한테 밉보여버린 문장은 한 문장이었는데 여긴 중간에 한 문장이 더 들어갔죠. 일단 죄송하고 내 능력껏 최대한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부장님이 주말까지는 하라고 했다. 이번 주까지는 하라고 했다라는 말을 끼워 넣은 거죠. 그 문장 하나만으로 부장님은 내가 그 뒤에 하는 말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 자기 말이 전달이 됐다는 걸 이해하니까. 실은 그 주까지 하라고 했기 때문에 목요일날 제출하지 않는 건 죄가 아니에요. 근데 왜 죄송하다고 해야 됩니까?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근데 내가 죄송하다고 말을 하는 순간 내가 잘못한 죄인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필요가 없어요. 말의 3원칙 기억하시죠? 그 중에 휘발성 기억하십니까? 네, 당연히 기억하시겠죠. 말은 날아가요. 남는 건 기억입니다. 아, 말한 내용도 기억하잖아요. 근데 말한 내용보다 더 기억에 남는 건 인상이에요. 그 사람이 말할 때 인상. 아, 전에는 어떤 사람이야. 여러분들이 관계를 좋게 끌어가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건 어떤 인상을 남기는가예요. 일을 못해도 잘해 보이면 일을 못하는 사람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일을 잘해야겠죠. 일도 잘하고 좋은 평가도 받아야겠죠. 잘해도 보이고.
그래서 인상이 중요해요. 정말 좋은 일을 잘하는 것 같은 인상인 사람이 한 번 일을 못하면 실수했다고 여겨질 수 있어요. 근데 원래 일을 못하는 것 같은 사람이 일을 잘못하면 그 사람은 아, 쟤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되겠죠. 일을 잘해도 야, 네가 웬일이냐? 일을 또 잘해도 야, 네가 웬일이냐? 이렇게 됩니다. 실은 계속 잘해왔음에도 불구하고 딱 한 번 지각을 해도 야, 너 이렇게 맨날 늦냐? 이런 소리를 듣게 되고, 이 인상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관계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어요. 그 상황에서 상대의 말을 들었다는 리액션, 상대의 말이 일단 옳다. 그 이후에 관계를 만들어가고 그 상황에서 하지만 주말까지 확실하고 최대한 열심히 하고 그렇지만 이것도 그 정한 룰에선 어긋나지 않았다는 걸 다시 한번 어필을 함으로써 자기가 어느 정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지적이죠. 그리고 어느 정도 매너, 상대를 이해하고 매너를 지키는, 열심히 하고 있고 예의 바르다라는 전체적인 인상을 남겨놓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근데 아이고 부장님이 주말까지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부터 하면 자기 잘못은 사람들은 보통 기억하지 않아요. 상대가 나한테 어떻게 대했는가 그 인상만 기억하죠. 물론 정말 현명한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겠죠. 근데 세상에는 현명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현명한 사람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런 화술을 배울 필요도 없겠죠. 여러분들이 그냥 진심 어린 말 그걸로도 충분하지만, 하지만 세상에는 사람들이 현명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화술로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더 고급스럽게 상대에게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5가지 위상을 잘 생각을 하시면서, 5가지 위상은 실은 3가지죠. 부모, 어른, 아이. 상대가 부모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나는 아이 입장에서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어른 입장에서 합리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른이라고 해서, 심지어는 부모라고 해서 항상 부모 입장에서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부모라고 해도 아이 입장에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버지가 아, 너는 왜 나한테만 그래? 내가 그렇게 너한테 막 이러면서 예를 들어서 자기 기분대로 화를 낸다. 그거는 실은 아버지의 자아가 아니죠. 실은 프리 차일드, 자유로운 아이의 자아예요. 실은 자유로운 아이는 굉장히 공격적인 요소를 좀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런 성향을 띠고 있어요. 굉장히 아까는 자유분방하고 그런 아이같이 순수한 모습을, 이미지를 떠올리시도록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실은 그런 부정적인 면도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 그런 식으로 아이 같은 모습을 보였다 했을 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죠. 아이로서 올렸단 말이에요, 이야기를. 그럼 난 위에서 내가 자식이지만 부모 입장에서 얘기를 하겠죠. 아버지나 어머니. 아버지 입장에서 얘기를 할 때 어떤 게 있을까요? 아버지, 제가 항상 아버지한테 이렇게 잘못하는 건 아니에요. 아버지 진정하고 들어보세요. 일단 진정을 하고 그게 합리적이지 않다는 걸 확실히 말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 제가 아버지를 굉장히 기분 나쁘게 해드렸군요. 아, 아버지 뭐 그것 때문에 좀 뭐 기분 많이 안 좋으셨을 텐데 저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겠어요. 그냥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감싸주는 이야기 정도. 그 다음에 그 싸움의 합리적인 이야기로 그 다음에 넘어와도 충분해요. 물론 여기서 이제 너무 감정적으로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 가능하면 이제 어머니 위상에 어머니 자아로서의 이야기를 해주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내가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싸움을 안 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할 때는 가능하면 이제 프리 차일드, 자유로운 아이보다는 좀 순종적인 아이의 자아로서, 이게 자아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자아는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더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어떤 것들이. 이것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이나 여러분들이 스스로 체크를 해보시고 싶으시면 마음을 훔치는 대화법 실전편 12월 중순에 출간 됐을 겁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그걸 보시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이것에 대한 이 교류 분석을 대화에 좀 접목시킨 부분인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혹시 필요하시다면 추가적으로 또 심화 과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복습을 하시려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대화를 바로 실생활에 접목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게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린 내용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아마 여러분들은 일상생활로 쓰실 때 가족 아니면 친구, 애인 뭐 이렇게 평소에 익숙했던 사람들한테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문제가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야, 너 어색하게 왜 그러냐? 너 그런 짓 안 하던 애가 왜 그러냐? 이런 말을 들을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내가 이것을 상대에게 익숙하게 만들면 된다 라는 그런 부분에서 좀 자신감을 가지고 상대가 한번 어색해 하더라도 계속 그런 식의 대화를 좀 스스로 좀 유지를 하면서 자신을 변화시키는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상대들이 너무 어색해 한다면 실은 자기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 말투로 여러분들이 배워서 여러분들의 일상의 말투와 너무 다른 거죠. 제가 좀 과장해서 말하면 평소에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할 것도 이걸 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아, 죄송합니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거의 이렇게 평소에 내 말투와 달라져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자기 말투와 비슷한 말투로 내 것으로 만들어서 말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것으로 만든 말을 했다면 그것을 믿고 상대들이 어색하는 순간이 있더라도 좀 꾸준히 밀고 나가면서 자기 자신을 서서히 변화시켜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느 하나의 어느 작은 변화에 익숙해 하지 말고, 그러니까 작은 변화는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 변화를 사람들이 불편해한다고 해서 그거는 그 사람들의 몫이지 어쨌건 나는 옳은 변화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확신을 갖고 여러분들이 좀 꾸준히 여러분들 스스로를 변화시키고 이론에 입각해서 실전에서 더 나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저는 기대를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LBC 방송국 소장 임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화술에 관련해서 질문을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구성을 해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